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6장 20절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로마서 복음의 핵심 아닙니까? 너희 발 아래서 속히 사단을 상하게 하시리라. 이게 바로 로마서의 결론입니다. 복음에 의한, 복음을 위한 복음의 여정은 흑암의 세력이 꺾는 놀라운 능력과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성도의 능력이고 성도의 영권 아니겠습니까? 언약의 담대. 그래서 이 언약적 담대함에는 반드시 열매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언약적 담대함 열매입니다. 이번 주일에 월요일날 뭡니까? 언약적 담대함의 배경에 대해서 말씀하셨고요. 그 배경을 가진 인생, 언약적 담대한 인생이 바로 화요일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언약적 담대함은 반드시 뭐가 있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게 바로 수요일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언약적 담대함에는 그게 바로 성도의 능력입니다. 그게 목요일 메시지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언약적 담대함을 가지고 도전하면 승리합니다. 그게 금요일 오늘 새벽의 메시지고요. 토요일과 이 저녁 철야예배 겸 말씀드리는 이 마지막 한 주간을 정리하는 메시지는, 그러니까 언약적 담대함은 반드시 거기에는 반드시 열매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말씀하겠습니다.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의 말씀의 시간표와 그 흐름 속에서 우리 인생이 언약적 담대함으로 든든히 무장하고 우리 발걸음 앞에 흑암의 세력이 꺾이는 영적 승리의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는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 이루신 그리스도의 증거를 보이는 능력자로 우리를 부르신 걸 찬양합니다. 부르심의 소원대로 그 역사의 시간표가 되게 하시고 부흥의 여정이 되도록 귀한 자녀들을 복이 되게 하신 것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백성들에게 힘과 능력과 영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고린도 후서 4장 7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우리의 몸은 너무 연약합니다. 뭐 교통사고 꽝 나서 등에 뭐 죽은 사람도 있고 뭐 조금만 변해도 사람들이 이상해지고 연약한 질그릇이다 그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연약함의 모든 이 신앙의 배경이 있는 것이 아니고 전능자의 비밀이 우리의 인생의 배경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가 내려가서 내 백성을 건져낸다는데 모세는 내가 누구간데 갑니까? 그럽니다. 하나님은 내 가신다는데 나는 힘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보통 사람들 거의 다 그러고 있습니다. 내 형편, 내 여건, 내 수준, 내 환경, 내 기준. 그래서 불신앙이 나오는 것입니다. 주인 바뀌어버리면 내가 아니고 주가 기준이 되고 언약이 기준이 되어버리면 그걸 보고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네. 다른 것을 보고 뭡니까? 불신앙생활이 아니고 그걸 보고 사회생활, 인본주의 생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회생활하지 않고 신앙생활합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하나님, 사회생활이 아닌 신앙생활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언약적 담대함에 반드시 열매가 나타나는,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형통의 포지션의 주권에 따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따라 우리는 그 형통의 포지션의 심김을 받은 절대성의 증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잃어버린 모든 근본의 축복을, 근본적 승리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의 능력과 차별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리라. 뭡니까? 근본 능력을 우리는 응답받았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이 근본의 역사를 이루는 근본의 승리와 근본의 능력을 누리는 비밀로 그리스도의 군사로 일어나기만 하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일어나기만 하면 승리합니다. 근본 회복된 가치 실현. 로마서 10장 13절 15절 참으로 많이 인용되는 회자되고 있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데 듣지 않고 어찌 그 이름을 부르겠고, 듣지 않고 어찌 주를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주 중요한 말이죠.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으면 어찌 전파하겠냐. 여러분은 부르심을 입었고 택하심을 받았고 부르심을 입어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모세가 자기를 보내심을 잘 모르니까 자기 수준에서 생각하고 나는 못 간다 하다가, 예, 하나님이 건져냈는데 홍해 앞에서 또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일을 하시는데 광야에서 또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자꾸 실패하고, 그래서 자꾸 불뱀이 나타나고, 그래서 자꾸 그걸 상기시키려고 하나님은 구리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은 언약궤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실제적으로 보여주시고, 그래도 또 실수하죠.
여러분, 우리가 뭐 하면 되겠습니까? 언약적 담대함. 그게 바로 뭐라고요? 복음적 믿음입니다. 네가 믿으면 믿음대로 되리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거는요, 수천 번 수만 번 우리 생각 속에 마음 속에 각인되어지고 뿌리내지고 점점 더 풍성해지도록, 거름 주어서 나무가 자라면 놔둬버리면 안 됩니다. 또 열매 맺도록 또 거름 주고 또 돌보고 또 가지쳐 죽여주고 또 거름 주고. 맞습니까? 그래서 또 들려주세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의 바람 흑암 세력, 흑암의 세력이 아무리 캄캄하고 아무리 흑암의 세력이 강하다 할지라도 빛이 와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겠습니다. 흑암은요, 뭐랄까요? 그냥 쓸어버리는 것입니다. 흑암의 세력 아무리 캄캄해도 불만 켜버리면 흑암 떠나가 버립니다. 여러분, 빛 앞에서는 흑암의 세력 깜짝 못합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냥 녹아지듯 없었던 것처럼 사라져버립니다. 이게 바로 영적 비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그 빛, 그걸 그리스도로 회복시켜 주셨어요. 우리는 그 일의 증인입니다. 니는 네 빛이 이르렀고, 그 다음 뭡니까? 우리 인생에 부르실 때는 하나님의 절대계획, 절대 주권적 시간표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그겁니다. 아니, 감히 흑암의 세력이 깐죽거리고 까불어? 감히, 어디 감히 빛 앞에 꼼짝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린도전서 2장 12절 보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고 성경을 기록했다. 이건요, 엄청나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은혜로 주신 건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언약적 담대함을 갖고 일어나기만 하면 뭐 하게 된다? 역사는 전능자가 하신다는 말입니다. 출애굽 역사 누가 이거 모세가 했습니까? 아닙니다. 10가지 기적 모세가 행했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기적을 일으켰습니까? 천만의 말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역사를 일으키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역사하시는 겁니다. 뭐 하면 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 속에 아멘만 하면 되는 겁니다. 충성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오늘 본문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이 시간표가 저와 여러분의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는 누구입니까? Who are you? 너는 누구냐 물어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얘기하십니다. 내 삶, 내 형편, 내 여건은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아직 모자하고 힘들고 어렵고 아직 때가 아니고 그렇게 느껴집니까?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 그것이 너에게 최고 능력이고 축복이다. 그때 진짜 역사 일어나는데 역사 일어날 시간표는 안 보이고 나와 세상은 크게 보이고 구속한 주는 가물가물거리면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주셨는데 우리에게 주신 그 음성을 듣게 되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의 성령 얘기하십니다. Where are you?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학업, 여러분의 사업, 산업, 또 여러 가지 문제들, 일, 여러분 이것을 성전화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과 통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공부하고 그것 때문에 사업하고 불신자들이 사업하고 불신자들이 출세 성공을 하고 이 공부하는 거, 그거는 네피림 바벨탑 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구별된 하나님 백성들입니다. 이 완전한 응답과 축복이 여러분의 삶의 능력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결과적 열매를 미리 보게 하신 성경을 또 다 보여주셨죠. 출애굽의 세 장정을, 블레셋을 승리하는 사무엘의 역사를, 우리는 다 바울과 로마 16장에 있는 인물들의 응답을 우리는 미리 봤습니다. 미리 보고도 안 되면 안 되겠죠. 여러분, 그 열매를 미리 보게 하신 주를 찬양하라. 주인 되신 전능자가 하시는 일을 막을 자 없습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막을 자 없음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셨으니 주신 응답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시고 때를 얻든지 못 얻었지니가 정말로 되어지는 그 비밀 속에서 행복한 누림, 담대한 누림이 회복되도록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왕 되신 주 권세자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시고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돌보신 은혜와 은사가 참복음의 능력자로 부르신 이 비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언약적 담대함으로 무장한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